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지리도 안 풀리고 인복도 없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혹시 나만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을까? 주변에 좋은 사람은 없고 힘든 일만 생길까 하고 생각한 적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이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. 첫 번째 이유는 부정적인 생각입니다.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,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결과를 불러오기 쉽습니다. 불평하고 불만을 품으면 주변 사람들도 멀어집니다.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고 작은 일에도 감사해보세요. 두 번째 이유는 낮은 자존감입니다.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부족하면 스스로를 가치 없는 존재로 여기게 됩니다. 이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칩니다. 자신을 칭찬하고 작은 성공에도 기뻐하며 자존감을 높여보세요. 세 번째 이유는 잘못된 인간관계입니다. 나에게 해로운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지속하는 것은 불행을 자초하는 일입니다. 주변 사람들을 잘 살펴보고 건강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맺도록 노력해야 합니다. 진정한 친구를 곁에 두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관계를 만들어 나가세요. 마지막으로 노력이 부족한 경우입니다. 아무리 좋은 운이 따르더라도 노력이 없다면 그 기회를 잡을 수 없습니다. 꾸준히 노력하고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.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세요. 물론 인생에는 변수가 많습니다. 하지만 긍정적인 생각, 높은 자존감, 좋은 인간관계, 그리고 노력을 통해 더 나은 삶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긍정적인 변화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